계정 만들기로 만드시면 됩니다. 템이 그래서 그런 거니 뭐 그냥 몰라도 돼요. 안녕하세요, MY입니다. 오늘은 모션 그래픽 영상 제작의 첫 번째 시간으로 어도비 프로그램의 설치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모션 그래픽 영상을 제작하려면 먼저 툴이 필요하겠죠? 먼저 애프터이펙트, 프리미어, 포토샵, 일러스트 이렇게 기본적으로 4개의 프로그램이 필요합니다. 지금부터 어떻게 설치하는지 보여드릴 테니 잘 보고 따라 하시면 어렵지 않을 겁니다. 먼저 인터넷에 접속해서 어도비라고 칩니다. 그 다음 어도비 크리에이티브 마케팅 및 문서관리 솔루션 부분을 클릭합니다. 뭐든지 체험을 하던 구입을 하던 가장 먼저 로그인을 해야겠죠. 로그인을 클릭합니다. 아이디가 있으신 분은 그냥 로그인을 하시면 되고, 없으신 분들은 계정 만들기로 만드시면 됩니다. 이메일과 암호를 정하시고 나머지 체크 잘 하시고 계정을 만드시면 됩니다. 계정을 만드셨으면 이제 로그인을 해줍니다. 이메일 주소를 적어주고 계속을 클릭, 다음 암호를 적어주고 계속. 로그인된 화면에서 상단의 크리에이티브 및 디자인 부분을 클릭해줍니다. 그리고 크리에이티브 클라우드 소개 부분을 다시 클릭해줍니다. 그럼 각 플랜마다 가격이 나옵니다. 먼저 개인은 월 62,000원 모든 앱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기업을 클릭해보면 92,000원입니다. 다음은 학생 및 교사 월 23,100원이고요. 초중 고등학생 및 대학생은 월 40,000원에 이용이 가능하네요. 일단 개인으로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각자 상황에 맞게 플랜을 선택하시고 보시면 단품으로도 사용을 할 수가 있는데 포토샵, 프리미어, 일러스트, 애프터이펙트 이렇게 네 가지만 선택하면 96,000원이 됩니다. 이게 그러니 모든 앱을 구매하는 게 당연하겠죠. 구매하기 클릭, 결제에 필요한 정보들을 잘 입력해 주시고 월결제 하실 건지 연결제 하실 건지 선택해서 주문하시면 됩니다. 주문을 하셨으면 어도비 홈페이지 메인으로 돌아오셔서 크리에이티브 클라우드의 열기를 클릭하시고 오른쪽에 모두 보기를 클릭하시면 설치할 수 있는 어도비 제품이 모두 나타납니다. 먼저 크리에이티브 클라우드 다운로드를 클릭하면 하단에 파일이 다운로드 완료되면 이 파일을 클릭해서 실행해 주시면 됩니다. 그럼 다시 아이디를 입력 후 계속.
그리고 비번을 입력 후 다시 계속, 그리고 Creative Cloud가 설치될 때까지 기다려 주시면 됩니다. 설치가 완료되면 이와 같은 화면이 나타나는데 확인을 눌러주시고 내가 설치하고 싶은 프로그램을 설치 버튼을 눌러 설치하시면 됩니다. 그런데 설치 전에 상단에 보시면 톱니바퀴 모양의 설정이 있는데 설정을 클릭하셔서 앱 부분의 기본 설치 언어를 한국어에서 꼭 English International로 바꿔주시고 완료를 누릅니다. 그리고 애프터 이펙트를 찾아 설치를 눌러주시면 설치는 끝나는 겁니다. 이제 설치가 완료될 때까지 기다려 주시기만 하면 됩니다. 설치가 완료되면 창 위쪽으로 올라가 보시면 설치됨에 애프터 이펙트가 설치되어 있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여기서 열기를 누르시면 우리의 애프터 이펙트가 열리는 거죠. 또는 윈도우 키를 눌러 설치된 애프터이펙트 아이콘을 눌러 실행할 수도 있습니다. 자, 먼저 툴을 켜시고 딱 보시면 어두침침한 게 굉장히 얘가 친근감 있게 생기지 않았어요. 그럼 이 상태에서 무엇을 먼저 해야 하느냐? 내가 작업을 시작할, 그러니까 영상을 만들어낼 사이즈와 그 영상의 프레임 숫자, 그리고 내가 몇 초짜리 영상을 만들지, 뭐 이런 것들을 먼저 정해야 하는데, 그럼 지금 신중하게 생각을 해야 하느냐? 뭐 그렇진 않아도 돼요. 뭐 중간에 얼마든지 속성값은 뭐 변경할 수 있으니까요. 아무것도 할 수 있는 게 없죠. 그럼 우리 눈에 딱 들어오는 게 New Composition. 자, 이걸 이렇게 눌러서 새로운 composition을 만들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이 버튼을 눌러서 composition을 만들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preset이 준비되어 있는데 일반적으로 자주 사용되는 세팅 값이 preset으로 만들어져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은 그냥 HDTV 1080 29.97만 알고 있으면 돼요. 이게 이제 1920에 1080이라는 거고, 뭐 나머지는 여러분이 계속 배우다 보면 뭐 저절로 알게 돼요. 뭐 지금은 뭐 그냥 모르고 있어도 괜찮아요. 프레임 rate 29.97인데 이것도 그냥 방송 시스템이 그래서 그런 거니 뭐 그냥 몰라도 돼요. 이거를 뭐 이제 숫자를 30으로 바꿔서 뭐 30프레임으로 해도 되고, 이 preset으로 선택을 해서 29.97로 해도 돼요. 그러니까 이런 것도 나중에 하다 보면 저절로 알게 돼요. 그러니까 이게 어릴 적에 어른들이 어른 되면 다 알게 돼 하는 거랑 똑같은 거거든요. 하다 보면 저절로 알게 돼요. 그리고 start time code와 이제 duration이 있는데, 뭐 시작점을 몇 초에서 시작을 할 건지, 타임라인을 만들 때 뭐 총 길이는 몇 초로 할 건지 이런 건데, 우리는 오늘 5초짜리 영상을 만들어 볼 거니까 뭐 한 6초? 빵타. 그러니까 이게 프레임이고 여기가 몇 초, 그 다음에 분, 시간 뭐 이런 식으로 되어 있어요. 뭐 5초짜리를 만든다고 해서 딱 5초에 만들어도 되고 아무 상관없어요. 저는 5초짜리를 만들 건데 뭐 뒤에가 딱 맞는 게 부담스러우니 6초짜리를 만드는 거고요. 자, 그러면은 또 OK를 누르면 타임라인으로 마우스로 움직일 수 있는 검은 창이 하나 생겼죠? 이건 이제 준비가 끝난 거예요. 그럼 본격적으로 영상을 만들어 볼 건데, 모션 그래픽이니까 그래픽을 움직일 건데 어떻게 하면 움직일까? 준비해 놓은 예시를 한번 불러볼게요. 오늘 만들어 볼 예제 영상입니다. 이 예제에 사용된 소스는 이 뒤에 있는 사진 한 장이 전부예요. 그리고 에펙에서 쓴 타입, 그리고 키값으로 준 것은 글씨들이 움직이는 포지션 값과 그리고 사진의 움직임을 준 스케일 값, 그리고 밑에 글씨가 나타나는 opacity 값, 이 세 가지가 다예요. 다음 시간에는 앞서 보셨던 이러한 움직임은 어떻게 주는지 천천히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MOI였습니다.